자, 박준오 선수가 나오고 있죠. 이번 스타리그의 2회 연속 우승을 꼭 할 거다라는 그런 포부를 밝힌 박준오 나오고 있습니다. 박준오 선수 전적 구성훈 선수를 상대로는 2전 1승 1패예요. 50%예요 서로.
네, 정말 그 결승에 올라올 만한 상대 선수이며 전대회 우승자라는 느껴지는 게 승률만 봐도 알아요. 그러니까 전적이 종족 가리지 않고 뭐 100%, 60%, 71% 가장 강력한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테란 뭐 저번 조지명식 30년 조지명식 때부터 김태형 해설님이 계속 우승 후보다 우승 후보다 이랬는데 진짜 결승 왔고요. 박준오 오늘 2연속 우승 가능할지 박준오 기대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오는 화면에 나오는 선수가 구성훈 선수죠. 구성훈 선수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훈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요. 구성훈 선수 뭔가 여유가 넘쳐요.
네.
약간 표정에선.
그렇습니다. 뭐 표정 자체는 구성훈 선수가 굉장히 좋죠.
네,
예, 그 얘기는 즉슨 박준오에 대한 분석도 끝났고 경기하는 데 있어서 전혀 나는 문제 없이 준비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뭐 전적은 서로 간에 1승 1패, 뭐 누가 더 앞선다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 구성훈 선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타이밍을 끊는 이런 공격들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상대가 뭔가 운영으로 넘어가기 바로 일보 직전 타이밍에 경기를 끝낼 줄 아는 예, 그런 능력이 탁월한 선수가 바로 이 구성훈 선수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이 구성훈 선수 그런 점만 잘 살려낸다면은 지난 대회 박준오 선수가 우승을 했건 그렇지 않건 상관없이 자신이 이번 시즌 8차 소닉 스타리그에서는 챔피언이 될 수 있는 이런 그 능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구성훈 선수 뭐 준비가 된 것 같고 박준오 선수 준비가 된 것 같고, 자, 네, 이상한 채팅들을 치시고 계시네요. 심프훈입니다. 박준오 구성훈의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5시 박준오 선수입니다. 박준오 선수의 진영은 노란색 저그 박준오죠. 자, 박준오 7회 그 연속 7회 우승을 하고 8회차 연속 우승을 꿈꾸기 위해, 네.
네, 7회 연속 우승을 하면은 네,
<laughs> 7회차 때 우승을 했었고, 예, 8회차 또 우승을 지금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스타의 신이군요.
네, <laughs> 그렇죠.
7회 연속 우승을 하면은 진짜 그 황금 아까 신발상이라 그랬나요?
자, 네,
예, 그런 거 한 3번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 줘야죠.
네.
아, 동상 세워야 돼, 동상. 네.
동상 대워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다음에 이제 예, 7연속까지 우승을 하게 되면은 네, 자 점점 입을 풀고 있죠.
구성훈 선수죠. 구 선수, 네, 입을 풀어야죠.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손뿐만 아니라 입까지도 동시에 푸는 이런 그 선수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예, 경기에 몰입을 했을 때 입을 이제 크게 벌리는 이런
맞습니다. 예,
네.
습관을 가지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몸의 요소죠. 네.
그렇죠.
구성훈 선수에게.
그렇습니다.
예, 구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거죠.
네, 정찰운은 박준오 선수는 좀 없고요.
자, 네, 한시쪽으로 올라가고 있죠.
예. 첫 번째 경기부터 전략이 걸릴 가능성이 좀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그 전략은 구성훈 선수 쪽에서 걸
네네.
그렇죠.
가능성이 분명히 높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보죠.
자, 구성훈, 박준오 첫 번째 경기 그 기선제압이라는 게 정말 다전제에서 중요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공격과 수비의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선수죠, 박준오 선수가. 예, 그런 의미에서 구성훈 선수가 얼마나 더 안 그래도 날카로운 타이밍을 박준오라면 더 날카롭게 하고 와야 돼서, 근데 사실 무난하게 운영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해서는 박준오가 절대 만만한 상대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4강전에서의 경기 많은 분들이 아마 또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끈질기게 버텨가면서 나중에 역뮤탈 한 방으로 경기를 끝내는 그런, 예, 진짜 카운터에도 능한 선수가 박준오 선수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장기전 운영 가면은, 물론 장기전에 가면은 아무래도 이제 자원이 서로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을 때 테란 쪽이 조금 더 종족상으로 좋은 건 맞지만, 그래도 선수 간의 어떤 능력을 봤을 때는 박준오 선수가 그런 그 어려운 상황에서 더 이제 상황을 잘 뒤집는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끝냈던 정말 어마어마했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드론 또 정찰 성공하고 있죠, 지금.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구성훈 선수도 좀 다른 그 패턴을 준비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one barrack 더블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
네.
자, 네.
자, one barrack 무난하게 구성훈 선수가 플레이를 하면서 서로 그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네, 뭐 구성훈 선수도 지금 정찰을 통해서 확인했고 일단 뭐 일꾼부터 좀 치열한 신경전인데, 자, 이게 예, 과연
네. 네. 자, 드론.
오, 오.
컨트롤 좋은데요, 박준오.
야, 무슨 무빙 샷이 delay가
이게
예.
없어요.
SCV가 도망가는데요.
<laughs> 자, 일꾼 최강은 SCV지만 이제 무빙으로.
네, 컨트롤로서 극복해내는 모습이 one barrack의 더블이죠, 구성훈. 자, 이러면서 뭐 박준오 3 hatchery 무난하게 가면서 가스 가고 있고요, 지금.
네. 예전에 이런 정도의 거리에서는 이영호 선수가 예, 앞마당을 먹는 것을 보여주기만 하고 SCV를 본진 안쪽에서 더 생산하지 않고 본진 안쪽에서 일하고 있는 SCV를 절반 정도 갈라서 앞마당 쪽으로 붙이고 난 이후에 barracks를 쫙 늘린 이후에 이제 stim rush 비슷하게 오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앞마당을 먹고 나서 이제 경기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패턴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자, 맞습니다. 이러면서 two barrack에 지금 자, sunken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네.
네, 이게 아마 구성훈 선수도 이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박준오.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박준오 선수가 부유하게 시작을 했다고 해도 꼭 그거를 계속 유지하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네. 네.
언제든지 틈만 보이면 공격적으로 변하는 게 박준오 선수라서.
자, 그리고 이 맵의 특성상 또 overlord가 시야 확보하기 힘듭니다, 앞마당 쪽에.
네,
예, 왜냐면은 이게 돌고 돌아서 그 위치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자, 저글링 한 개 갑니다.
네.
마린 한 개밖에 없는데, 자, 마린 빠진 거 확인하죠. 이러면 박준오는.
이건 뭐 눈으로 확인하는 거죠. 예, 멀티를 했냐 안 했냐 여부를 그래도 눈으로 확인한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SCV 들어왔다가 그래도 구석 다 살펴보고 있는 구성훈 선수예요.
네. 예, 벙커를 지었나 안 지었나 뭐 이런 것까지 눈으로 확인하면서 저글링들이 나갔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상 이렇게 빈틈이 없는, 그리고 상대를 예측하기 힘든 또는 너무 잘 알고 있을 때는 결국 그걸 해결할 수 없는 건 가장 기본인 정찰입니다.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치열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러면서 지금 one barrack 더블로 시작해서 아카데미 올라가고 있는데 구성훈 선수 워낙 그 공격적인 두 선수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드론.
예. 근데 보통은 이러면서도 어느 정도 운영을 생각한다고 했을 때는 보통은 테란이 이제 빠른 업그레이드를 해주거든요.
네.
예, 빠른 공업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구성훈 선수는 그런 움직임보다도 병력 중심으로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역시나 자신의 스킬을 좀 끌어당기겠다.
네네네.
그거를 그래도 활용하겠다. 이런 의도로 좀 보이고요.
네.
자, 이러면서 sunken 미리 하나 지어놓고 있죠. 이러면서 지금 옆에 앞마당 쪽.
two barracks에서 병력 꾸준하게 찍으면서 3barracks까지 테란 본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마린들 3 barrack에
네. 3barracks까지 올라가고 있고 엔지니어링 베이가 아래쪽에 있나요?
밑에 없어요.
없어요.
아카데미부터가 이거는 자, 악보 먼저 가겠다라는 건데요, 구성훈.
네. 네, 병력을 꾸준하게 찍어가지고 이제 병력의 어떤 그 병력이 없는 그 틈을
네.
그렇죠.
최대한 좀 줄여놓겠다라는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노멀하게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자, 이게 구성훈이거든요. 근데 이게 참, 이게 좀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예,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미래가 없어요.
그렇죠. 아, 가요? 네.
왜냐하면 업을 안 하는데, 근데도 어쨌든 구성훈 선수는 이걸로 결승에 만들어 오고 결승에 이걸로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끝내야죠. 네. 맞습니다.
결국 이 컨셉은 무미하고 박준오는 막아야 됩니다.
예. 4강전에서도 조일장 선수를 상대 이런 전략으로 첫 게임을 잡았던 구성훈이거든요.
네.
하지만 박준오 sunken 지으면서 방어해내면 됩니다.
네, 이거는 압박이기 때문에 저글링을 여기서 싸워줄 게 아니라 sunken 건설될 시간만 지금은 벌면 되고요.
이거는 네. 그죠. 벌어줘야죠, 시간을 저글링이.
네.
근데 시간을 굉장히 잘 벌고 있어요.
자, 저글링으로 예, 지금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구성훈
이거 의미가 없어요.
네, 그냥 압박입니다, 이건.
예.
two sunken인데요, 지금.
결국. 자, two sunken은 어쨌든 상대방이 메딕이 얼마나 붙었느냐에 따라서 지금은 그 sunken 숫자를 조절하는데 저글링으로 이제 추가되는 병력들을 좀 끌어내면서 그다음에 이제 나오는 병력으로 지금은 막겠다라는 이런 생각입니다.
네.
자,
들어가요!
와,
들어갑니다.
저글링들 빠져있어요. 들어가요. 자, 물론 spire에서
자,
지금 뮤탈이
mutal 찍혔죠?
네.
찍혔습니다.
나오는데,
예.
자, 저글링들이
아니 이게 구성훈의 타이밍이라는 게, 자, 그래도 저글링 있고 뮤탈 나오면 몰라요.
그렇죠.
네.
아, 추가
자,
자, hatchery
병력을 끄들어왔는데 몰래.
추가 병력 오기 전에, 추가 병력 오기 전에,
추가 병력 오기 전에 자, 지금 이건 네,
와,
박준오 저글링.
이거 달려들어야 돼요.
자, 뮤탈 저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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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들어야죠, 달려들어야죠.
그렇죠. mutal 한 마리 잡히고요. 달려들어서 막아줘야죠. 막아줘야죠.
네, firebat 오기 전에 어찌됐건 마린만 빨리 녹이는 이런 판단이 돼야 되는데
예. 자,
와,
추가 병력 왔어요.
예, firebat도 들어갔고요.
빠베 들어가요. 본진 들어가고 앞마당 깨고요.
이게 firebat 때문에,
아, 앞마당도 깨집니다.
빠베.
이게 사실은 드론을 다 뺐기 때문에 hatchery만 지켜지는 상황이면 이거는 저그가 맞는 분위기예요.
예. 네.
근데 firebat이 들어오니까 뮤탈을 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야, 이게 구성훈의 순간적인 센스예요.
아니 이거 누가 보더라도 사실 막혀야 어떻게 보면 저그의 입장에서 정상적인 그림인데, 구성훈의 타이밍은 이걸 그냥 타이밍 자체는 구성훈이 만드는 거예요.
네. 맞죠, 예.
상대가 가지는 게 아니라 본인이 만드는 겁니다.
예. 그래, 추가적인 병력을 끈으로 온 저글링을 보고 바로 들어가는 판단을 했거든요.
네. 너무 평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그냥 단순한 압박이겠지.
네.
메딕 둘 가지고 sunken 둘 있는 데다가 내가 저글링을 그렇게까지 보여주고 뮤탈 뜰 타이밍이 됐는데 설마 들어오겠어?
그렇죠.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다가 그냥 그 stim 먹고 바로 들어와 버리니까 거기에 지금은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한 거예요.
야. 예.
아니, 예.
그게 박준오 선수가 구성훈 선수를 상대로 예측하지 못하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한 가지 의미하는 바가 큰 게 말씀드린 구성훈의 스킬은 다 알아요. 아, 누구보다도 박준호는 더 잘 알겠죠.
그렇죠. 예. 더 잘하는 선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1경기에서 뚫린다는 건, 네, 이거는 박준호의 선수 입장에서 다음 경기를 준비하는데도 애를 먹게 됩니다.
알 수 없는 타이밍. 예. 야, 근데 이런 타이밍은 사실 연습으로도 정확하게 이때 가야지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건 진짜 즉흥적인 센스예요, 타이밍은.
네, 어찌됐든 간에 좀 만들어낸 그런 인상도 강하죠.
예.
왜냐면은 two barracks에서 병력을 쉬지 않고 찍었고, 그 다음에 이제 3barrack이 올라갔을 때도 병력을 꾸준하게 찍어가면서 병력을 바깥쪽으로 보냈으니까요.
네. 그렇죠.
왜냐면은 그렇게 타이밍을 만들기 위해서 엔지니어링 베이를 일찍 일찍 안 지은 겁니다.
예. 자, 맞습니다. 우선 앞마당 아직 완성이 안 된 상태에 지금 앞마당 완성되고 있어요, 박준오.
네. 사실 그 박준오 선수 미래가 없어요. 근데 그래도 어쨌든 그 미래의 희망을 끈을 그래도 이어가려면 지금 가진 저글링 뮤탈리스크로 앞마당 상태를 대파시켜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거가 나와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실 command 띄우고 일꾼 빼면 또 몰라요.
예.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까지도 안 나오면 힘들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네.
거의 3분 동안 박준오는 자원을 못 캐고 있는 거거든요, 앞마당.
네, 병력을 지금은 테란은 갖추고 있어도 됩니다.
아, 예.
왜냐면은 병력을 갖춰서 나와도 되는 게 타이밍을 이제부터 끌을 필요가 없는 이유가 상대가 지금은 two가스에 지금은 머물러 있는 상태인데다가 다른 곳에 확장이 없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야, 이거는 뭐 계속 너는 계속 드론 찍을 생각하지 말고 계속 가난해져라, 이 얘기
네. 아, 나가요. 아, 뮤탈 끊어주면서 나가죠, 구성훈. 예, 그렇죠.
네.
아니겠습니까?
자, 7일 7차 우승자 박준오 상대로 첫 게임 구성훈이 너무 좋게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는 대박입니다.
네.
지금 어차피 박준오는 미래를 바라보기보다는 올인으로 끝내야 되는데 그 올인이 저글링 뮤탈로 안 되니까 러커까지 준비하는 거예요.
네. 네네. 그렇죠.
그야말로 없는 자원 짜내고 짜내서 지금 완전히 마이너스 통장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걸로 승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빈틈이 없어 보입니다.
예. 맞아요. 지금 마린들 또 그래도 lurker 나왔어요.
네. 병력 찍어라 찍어라 계속 지금은 압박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지금 확장기지가 다른 쪽에 펼쳐져 있는데 저것도 지키기 위한 보장 자체가 지금은 없고요. lurker 위치가 지금은 포지션이 멀티를 지킬 수 있는 포지션으로 올라가질 못했습니다.
예, 못 올라왔죠.
테란이 지금 파악을 하지 못해서 그렇지.
스캔 뿌리면서 들어가요, 구성훈.
오, 오히려 야, 이건 뭐
야, 구성훈
야, 과감해요.
너무 과감합니다.
예.
오늘 이 경기의 패기와 자신감이, 와,
추가 병력 뒤에 오죠.
야, 추가타가 바로 나왔네요.
거기다가 메딕이 다 살았어요.
야, 구성훈.
메딕이 다 살았어요.
메딕이 다 살아있죠.
그러니까 지금 구성훈 선수는 왜 과감했느냐?
네.
아니, 박준오 선수 입장에서는 공격을 안 하면 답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수비하게 만들어 놓고 유닛 소모에서 내가 다소 무리를 하더라도 계속 유닛을 짜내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내가 이득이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네네. 그렇죠.
네.
예, 구성훈.
그리고 테란이 저 위치를 잡고 있으면은요, 멀티가 만약에 hatchery가 펴진다고 해도 드론을 못 붙입니다.
그렇죠.
예, 지키기도 힘들고요.
예, 드론이 이제 이동을 하지 못하는 이런 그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SCV는 왜 나가는 거냐면은 다른 곳에 멀티가 있나 없나 체크를 하라고 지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즉 테란이 지금 저런 포지션 잡고 있다가 저 SCV가 한 바퀴 삥 돌아봐서 멀티 있으면 그리로 가서 그냥 hatchery 강제 어택해서 깨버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자, 나가는데 많진 않아요.
아니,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죠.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병력이 딱 지금 타이밍에 보신 시청자분들은 의아할 거예요.
네.
저 병력이 저거밖에 없어. 근데 그 정도로 그냥 본진 병력보다도 못한 병력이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저가 어려워요.
그 정도 상황을 만든 거죠. 예.
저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두 선수가 만들어냈고, 자, 뮤탈로 끝까지 그래도 마린을 끊어줍니다.
네. 탱크 나왔어요.
자, 탱크, two 탱크 압박, 이 two 탱크 압박도 엄청나죠, 박준에게는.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vessel까지 지금 만들어지게 되면은 뭐, 예, lurker는 아무 소용 없게 되는 거고요.
뮤탈은 못 움직이죠. 와. 네.
네, 추가적으로 hatchery가 펴지긴 했는데 드론이 안 붙어가지고 멀티가 멀티 역할을 안 해주고 있죠, 지금.
아, 그렇죠.
3시 쪽에.
뮤탈 한 개.
네.
이거 뚫겠다는 의지인데요.
자, 그래도 절실했고 탱크 한 개를 끊어먹는 그런 컨트롤 박준오기 때문에 지금 버티고 있긴 한데 문제는 추가 병력이 합류되면 합류될수록 지금 이 lurker로 뭔가 하지 않으면 결국 버티다 버티다 힘은 다 소진되는 그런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상황이죠.
예.
쓰리가스가 최소한은 돌아가야 그 뭐 하이브를 누르고 defiler가 나오든 말든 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죠. 구성훈 추가적인 병력 계속 가고 있고,
아니 정말
네.
예.
영리해요. 언덕을 잡았어요.
들어갑니다.
언덕을 잡았어요.
박준오 들어가죠. 언덕을 잡고 있어요. 근데 구성훈이.
자, 스캔!
야, 정말 영리한 플레이죠, 저런 거는.
네.
와, 탱크 끄는 거 좋고요.
예. 럴커 4기입니다.
네, 가스 병력 잃어버리면 잃어버릴수록 계속 이제 손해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러커도 지금은 뒤쪽으로 물러나야 되고요.
네.
자, 이 어려운 상황에서 그나마 1%의 희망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쨌든 3시 쪽에 <laughs> 돌아가긴 돌아가야 돼요.
네.
예, 거기서 가스를 지금 그래서 요 지역이 돌아가는 가운데 이것만 막아낼 수 있다면, 근데 그
자. 아, 마린이
네.
가능성이
많죠.
자, lurker로 잘 긁긴 잘
이러면 싸우는데요.
자, 오,
긁었는데 이레디.
야, 이거는 그래도 박준오, 예.
아니 근데 이 힘겨운 상황에서 저는 그래도 박준오니까 이 정도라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대단해요.
네.
이 정도만 알아. 이걸 만약에 조금씩 조금씩 셋이 돌리고, 예, 그러면서 그래도 뒷발가 나오면은,
아, 그러면 역전 나오는 거예요.
네, 3시가 돌아가면서 테란이 지금 한방병력의 힘 자체가 조금 떨어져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테란이 한방병력을 모으면서 하는 행동들이 뭐냐면은 센터 쪽으로 치워나가면서 추가 멀티를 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추가 멀티를 못 먹게끔 계속해서 왔다 갔다 신경 긁고, 만약에 그런 와중에 defiler가 어찌어찌 그래도 뜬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 한 방을 버틴다! 이러면은 박준오 선수가 역전할 수 있는 건데
자, 두 번만,
자, 뮤탈리스크 들어가죠.
요거까지 봐야 됩니다.
네, 두
뮤탈,
뒷집
번만.
예.
들어갔어요.
야, 이거는,
야, 이 판단.
병력은 많지 않아요. 병력은 많지 않아요.
예, 이게 사실 그냥 시선 끌고 1초만 늦춰도 도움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몇 초라도 늦춰야 되거든요.
예, 빼면 와,
박준오 입장에서는. 자, 싸움에 잡고요.
vessel 잡았고요.
박준오.
자, 박준오, 제가 볼 때는 1분 동안만 상대가 멀티를 치든 앞마당을 치든 성과 없이 요 대치 상황만 만들면 반전 나올 수 있어요.
예. 네. 그렇죠. defiler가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 지금 본진 아직까지 못 잡은 것 같은데요. 본진.
네, 지금 하이브가 올라가고 있고, 이게 지금 박준오 선수와의 운영 싸움에서 처음에 분위기 자체는 구성훈 선수가 잡고 갔지만 운영 싸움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다라는 이런 느낌이 좀 분명히
테란의 본진에. 예. 아. 네.
그렇죠.
있거든요.
테란의 추가적인 멀티가 아직 없어요.
예. 자, 이거 지금 병력 빼기 만들었죠.
아, 탱크 흘렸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구성훈 선수의 그 단칼에 단 1합의 상대를 베버리는 그 스킬이 어때 맡겼잖아요.
자.
어쨌건 경기를 끝내지 못했다.
예, 그렇죠.
GG를 못 받아내니까 지금 박준오 선수의 힘겨운 가운데 그 운영이 지금 시간을 허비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 구성훈 선수 이거 한타만 더 나와내야 되는데
네.
네, lurker 숫자가 꽤 많아졌고 게다가 lurker가 능선을 끼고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서 공격을 가고 싶은데 좀 쉽사리 지금은 자신이 가장 빠르게 상대방 멀티로 도달할 수 있는 길을 당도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박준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거기에 지금 lurker와 sunken이 burrow가 되어 있으면서 네, 이거를 지금 따라 들어가야죠.
디팔, 네. 자, 들어오죠, 세시죠.
자,
세시
lurker가 따라
피할
같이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죠.
수 없는 싸움이고요.
그렇죠, 막아줘야죠. 사베를 잡으러 가야 돼.
네,
사베 못 잡고요.
이거 박준오에게는 이 경기를 잡느냐 마느냐 중요한 고비인데, 근데
예. 그렇죠, 이거 막아내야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서
박준오,
멀티가 날아가고 막으면 안 돼요.
예.
hatchery 날아가면 안 됩니다. 예.
lurker가 지금은 달려드는 포지션이 안 좋았어요.
안 좋았죠. 조금씩 나눠서 들어갔어야죠.
미리 멀티 안쪽에 들어가서 좁은
그렇죠.
네.
길목에서 burrow를 해놓고 그거를 뚫으려고 vessel이 irradiate를 썼을 때 뒤에서 덮치는 이런
그렇죠.
아.
상황을 만들었어야죠.
그 마지막 희망을 요렇게 그래도 어쨌든 묶여있던 그 실타래를 조금씩 풀어내기 시작했는데 다시 한번 먹혔어요.
네. 네. dropship은 두 개 나왔어요, 우선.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유닛이 나눠져 있었어야 했어요.
구성훈, 예.
지금 일방향으로 가는 건 테란 상대로 가장 안 좋은 거거든요.
아, 박준오. 안 좋은 거죠. 테란에게 thank you죠. 자, lurker 또 바로 하는데 구성훈의 컨트롤.
네, 아래쪽으로 빠져서 싸우면 됩니다.
자, 아, 구성훈 요리조리.
네, irradi만 적극 활용을 해서 lurker 숫자만 좀 줄이면 되는데요.
네.
3가스 지역은 끊었고 다시 한번 2가스까지 이제 상대방 가스를 좀 줄였습니다. defiler는 지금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vessel 숫자 꾸준하게 유지해가면서 추가 멀티를 이제는 구성훈 선수는 먹어야 될 만한 이런
네.
예.
시기고요.
무조건 먹어야 돼요. command 먹으면서 dropship 플레이 좋죠, 우선은.
야, 그 방금 한타 맞고 멀티 지켰으면,
자, 사베 이래디
예.
예.
풀고요.
lurker 숫자만 줄이면 됩니다. lurker 숫자만.
이레디, 예.
자, 지금은 어차피 저그가 defiler 체제에 갖춰서도 테란 이제,
GG.
치제, 야, 구성훈의, 예.
야, 지금 구성훈 선수가 만약에 이건 그 한타에서 져가지고 어찌됐든 멀티 허용하고 defiler 나와서 역전 나왔잖아요.
네네.
이거는 바로 멘탈이 무너질 수 있었는데 그래도 자신이 잡았던 경기를 잡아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성훈이 첫 세트를 잡았고요. 이런 박준오 선수 입장에서는 좀 뭔가 그래도 박준오였기 때문에 이렇게 경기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 예. 그리고 박준오 입장에서 뭐 전혀 주눅들 필요가 없죠. 잘했어요, 박준오.
아니, 어차피 그 앞마당 날아갔을 때 이미 본인은 이 경기 졌다.
네.
그 누구나 다 그렇게 예상을 했고, 그렇다면 그 경기를 이렇게 끌고 왔다는 거 희망적으로 생각해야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긍정적으로.
박준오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닙니까?
예, 뭐 그렇기도 합니다만 구성훈 선수가 조금 안일하게 플레이를 하다가 시간을 준 바가 있었죠.
네. 네네.
상대방의 앞마당을 깼으니까 뭐 다른 곳에 멀티를 안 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쓰리가스가 돌아가면서 하이브가 올라가고 러커가 좀 많이 모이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었는데 박준오 선수가 3시 쪽 멀티를 수비하는 데 있어서 병력 포지션을 조금만 더 세심하게 잡았으면은 상대방에게 멀티를 내주지 않은 상태에서 defiler까지 순조롭게 떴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게임 정말 이 피 튀기는, 예, 그런 혈전을 봤는데.